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오 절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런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모압 왕이 사신들을 주술사 발람에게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면 많은 돈을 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발람은 어쩔 수 없이 사신들을 돌려보냈지만 돈에 대한 미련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런 발람에게 모압 왕은 더 높은 고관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저주해 준다면 원하는 모든 것을 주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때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고 분명하게 거절하고 사신들을 돌려보내야 했건만 고관들에게 하룻밤 유숙하라고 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겠다고 말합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따라가는 것은 허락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절대 어기지 말라고 거듭 경고했습니다. 아직 발람은 미련이 남아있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순종한다면 모압의 고관들을 재우지 말고 다 돌려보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아직도 모압 왕의 제안에 대한 욕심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고관들을 돌려보내지 않은 겁니다. 바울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작은 유혹이나 죄의 씨는 당장에 버려야 합니다. 안 그러면 그로 인해 더 큰 유혹과 죄에 직면하게 됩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고 하죠. 제 방의 작은 구멍이 결국 제 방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니 악은 아무리 작아도 버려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는데 발람의 욕심이 죄를 낳고 있고 그것이 결국 그를 죽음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발람의 탐욕이 그를 서서히 몰락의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발람은 고관들을 즉시 돌려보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음으로 인해 결국 몰락의 길을 서서히 걸어가고 있게 되는 거죠. 이십일 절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칼에, 내 손에 칼이 있었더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모압으로 떠났습니다. 떠나는 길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발람 앞에 막고 서 있었지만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했습니다. 발람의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다른 길로 가려고 했지만 발람은 그런 나귀를 채찍으로 두 번이나 때렸습니다. 그 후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자 여호와의 사자가 나귀의 입을 여, 열었습니다. 나귀는 발람에게 왜 자신을 때리냐고 항변했고 발람은 순종하지 않아서 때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나귀는 자신의 일생 동안 당신에게 불순한, 불순종한 적이 있냐고 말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잘 이해가 되지 않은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모압의 고관들을 따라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길을 막으시고 진노하시는 걸까요? 앞에 구절과 뒷구절이 전혀 이어지지 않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발람의 마음이 변해버린 것 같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게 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경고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해서 범죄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몇 번이나 어, 경고했, 하나님께서 몇 번이나 경고했음에도 발람은 듣지 않았던 거죠. 이런 발람이니 하나님께서 거듭 경고하시는 겁니다. 잠언 십육 장 이 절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발람의 심령을 감찰하셨습니다. 순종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발람이었지만 하나님은 발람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셨던 거죠. 발람은 자신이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것처럼 생각했겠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자신의 탐욕을 자신도 모르고 있었을 뿐이죠. 이것은 불완전한 순종이고 위선입니다. 요나 선지자도 그랬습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치지만 물고기에 잡아먹혀 물고기 뱃속에서 고생을 하게 되고 자신의 불순종을 회개하고 뉘우칩니다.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요나는 완전히 반성한 건 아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순종하는 것처럼 행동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니느웨에 대한 적개심이 가득했죠. 회개를 선포할 때도 건성으로 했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돌이키시자 하나님께 화를 내던 요나였습니다. 발람과 요나는 순종하는 것처럼 행동했지만 이들의 속마음은 불순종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순종하는 것처럼 행동했지만 이들의 마음은 이중적이고 위선이었죠. 발람은 돈에 대한 탐욕이 가득했고 요나는 니느웨에 대한 적개심이 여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악한 마음을 모두 다 알고 계셨던 거죠. 발람이나 요나를 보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잘 성찰해 봐야 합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위선적으로 행동할 때가 많고 겉과 속이 다를 때가 많습니다. 거룩하고 경건한 것처럼 행동하지만 우리 속마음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죠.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를 보면 됩니다.
교회에서의 모습과 집에서의 모습과 직장에서의 모습이 일치한가를 봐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책망하셨던 자들이 바로 위선자였죠. 우리들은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나의 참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외적인 경건으로 스스로가 믿음이 있다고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자신을 잘 포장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책망이 더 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해야 합니다. 절대 이중적이거나 위선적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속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결코 속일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